빈펄랜드! 여보 저기 봐. 바다 앞에 워터파크 있어. 가고 싶다.
가자.
여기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갈 수 있어요. 체력 좋은 사람은 계단 go go? <laughs>
자, 뿌려줘.
오, 저기 수영장 보인다. 워터파크라고 써있어요. 워터파크.
와, 미끄럼틀 봐.
오, 재밌겠다.
재밌겠다. 와, 저 강 봐.
와, 재밌겠다.
튜브, 튜브.
이거 저기 여보 저기 지금 뚫린 거야?
어. 장난 아닌데?
오. 아, 우리 여유 있었으면은 진짜 다 이용해보는 건데, 그지? 아쉽다. 근데 진짜 이렇게 숲이 조금 울창해서 좀 시원한 편이에요. 그지? 바람도 불고, 그지?
어.
땀을 흘리면 흔적을 없애야 돼.
<laughs> 와, 이거는 약간 우리나라 오션월드?
<laughs>
거기에 있는 부메랑고 같은 느낌. 왔다 갔다 튜브 타고 저 위에 러시아 누나가 내려오네요.
누나.
<laughs>
나 오션월드 안 가봤어.
안 가봤어? 저런, 근데, 재밌겠다. 혼자 타나 봐.
서울 촌년. 재밌겠다. 빨리 타봐. 애들은 어른이랑 같이 이용해야 될 것 같아. 여보, 일로 건너가 보자.
에? 이거 매워, 안 매웠어, 진짜.
진짜. 여기 이렇게 유수풀도 있네. 유수풀.
아, 좋다.
아, 유유자적하면서 저기 떠있고 싶다, 그지?
여보 이런 거 좋아하잖아.
나 유수풀은 좋아하지.
그니까.
스피드를 즐기는 사람들은 진짜 좋아할 만한 꼬불꼬불이 아주 그냥 꼬불꼬불 꼬불꼬불 맛 좋은 날.
맞죠, 나는.
<laughs> 그런 수영, 그 뭐지 이거? 미끄럼틀이 되게 많아요. 아주 조그만 애기들은 위험할 것 같아. 여기 키즈풀장 있지 않을까? 우와, 저기 앞에 바다야. 저기 봐봐.
옆에 피라미드도 있고.
와, 여보 여기 근데 진짜 하와이 같다, 느낌이.
그렇네, 진짜.
아, 너무 예쁘다. 저기 가보자. 여보 일로 와봐. 방갈로 여기 이렇게 해놓고 누워있으면 진짜 한량이 따로 없겠는데.
낙원, 낙원.
지상낙원이다. 와, 저 관람차 너무 예쁘다. 저기 배경으로 한번 찍어주세요.
네.
내가 고른 포토 스팟.
와, 제트스키다. 재밌겠다.
이거 빌려서 타는 건가 봐.
여보, 제트스키 탈 줄 알아?
못하지.
나 잘 타.
진짜?
어.
여보 못하는 게 뭐야 대체? 아, 매력쟁이, 재치쟁이.
<laughs> 어, 찐.
<laughs>
찐지. 여보, 일로와, 일로와. 여기. 싱글베드.
우와, 저건 뭐야? 아! 여기 액티브한 스포츠도 즐길 수 있고 진짜 어느 나라 못지 않은 것 같아. 가격도 저렴하고, 그지? 여기는 주요 풀장은 없는 것 같아 보이고 여기 바다하고 저희 놀이기구로 왔다 갔다 하면서 즐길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고 풀장은 리조트에서 즐겨도 될 것 같아, 그지?
응, 이따 어제 그 풀장에 가봤는데 따뜻하더라고요, 물이.
그래. 자, 그러면은 우리 아쿠아리움도 보고 싶으니까 한번 빨리 가볼까?
고고고!
가가가! 이게 입장 시간인가 봐. 여기가 아쿠아리움 입구예요. 수영장 저기 가기 전에, 워터파크 가기 전에 있거든요. 한번 확인하라. Go go go!